이차방정식을 주고 한 근이 일 빼기 삼 아이라고 그랬어. 자, x가 일 빼기 삼 아이다. 자, 이거는 x값이 아니라 우리가 뭘로 받아들여야 한다? 이차 방정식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그랬었죠. 자, 계수들이 지금 엠, n인데 계수들이 전부 다 실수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근이 켤레 형태로 존재할 거야. 그래서 사, 이렇게 일 플러스 삼 아이도 또 다른 한 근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두 근의 합은 뭐가 되죠? 어, 두 근의 합은 이죠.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가 되고, 자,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됐어? 얘 두 개 곱하면 합차 공식이어서 일 마이너스 삼 제곱 i제곱, i제곱이 빼기 일이니까 결국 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식을 보고 우리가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확인해 보면, 그죠? 두 근의 합은 뭐야? 이차항 계수가 일인 경우 일 차항 계수 부호 반대니까 두 근의 합은 m이라는 걸 알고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상수항이 예, 곱이라고 그랬죠. 그래서 n이 십이다. 그래서 정리하면 m은 이, n은 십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. 이렇게 구할 수 있, 또 있고요. 자, 두 번째 방법은 뭐야? 두 번째 방법. 자, x값이 여기 있는데 이를 이항을 한 상태에서 x 마이너스 일은 빼기 삼 아이겠죠? 자, 이 두 항을 양변을 제곱을 해보면 여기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요. 구 아이 제곱에서 빼기 구가 됩니다. 따라서 이항을 해오면 여기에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알겠지만 주어진 식을 보면 마이너스 엠엑스, m이 이고 상수항에는 십이다고 알아낼 수도 있겠네요. 자, 이렇게도 확인할 수 있고요. 자, 세 번째 방법도 뭐냐? x값을 대입할 수 있겠지. 이게 x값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 아이의 제곱 빼기 m의 일 마이너스 삼 아이 플러스 n은 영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그럼 이걸 제곱해보면 i제곱이니까 빼기 구가 되고 마이너스 육 아이 정리하면 이렇게 될 거야. 삼 엠 아이 플러스 n은 영 이렇게 돼. 그러니까 i가 허수의 기본 단위잖아. 그죠? 그래서 i가 있는 녀석과 i가 없는 녀석으로 구분을 해보면, 자, 일 마이너스 구, 팔 빼기 팔, 그 다음에 플러스 m, 그 다음에 플러스 n 이렇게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빼기 삼 엠, 음, i가 있는 항들. 그러면 영이 되기 위해서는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어야 합니다. 자, 따라서 m은 마이너스 어, 잠깐 보자. 아, 여기가 플러스네요. 쏘리. 빼기 빼기니까. 그래서 m이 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어, m이 이다. 그리고 m이 이면 음, 잠깐만, 어디가 또 실수인가? 일, 어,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육 아이, 네, 여기가 빼기 m이네요. 이렇게 실수했대. 빼기 m 플러스 삼 아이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플러스 m이니까 여기가 음, 이렇게 됩니다. 음. 자, 근데 m이 이였잖아. 그럼 빼기 십이므로 n은 플러스 십이 된다. 자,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요. 음. 다 풀이마다 의미가 있, 있어. 얘는 요, 요 풀이에서, 요 풀이가 좋은 건 아니지만 이 풀이에서 알았으면 하는 거는 허수 i가 존재했을 때 방정식이 하나이지만 거기서 방정식이 두 개가 나온다는 사실. 그래서 미지수 두 개도 찾을 수 있다는 개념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일 번 풀이에서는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해를 하고 있어야만 쓸 수 있는 어, 가장 좋은 방법일 수 있어. 그래서 일 번으로 푸는 연습을 계속 해 나가시고, 자, 두 번째도 뭐 나쁜 건 아닌데, 어, 여기서는 x값 하나가 이차 방정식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어쨌든 음, 모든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m이 이, n이 영이라는 건, 아, 십이라는 건 찾았어요. 그럼 그 식을, 이 값을 여기에 적용을 해보면 이분의 일과 십분의 일을 두 근으로 한다라는 얘기가 돼. 자, 그랬을 때 이십 엑스제곱 빼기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이다 그랬죠. 그렇죠? 어. 자, 저걸 가지고 에이비를 찾으라는 거야. 그러면 또 음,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되겠네요. 어. 그래서 우리가 뭐 할 수 있어? 두 근이 이분의 일 플러스 십분의 일이잖아. 두 근의 합. 자, 그럼 얘를 이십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이십분의 이십분의 b. 이렇게. 그러니까 일차 계수 부호 반대니 얘가 이십분의 a가 되는 거고요. 자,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이분의 일, 십분의 일이 이십분의 b다 이 소리죠. 자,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? 자, 양변 이십 곱하면 어떻게 돼? 여기다 이십 곱하면 십, 여기다 이십 곱하면 이. 응. 따라서 a는 열둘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자, 얘도 이십 곱하면 얘가 이십분의 일이죠. 얘는 그냥, 그러니까 b가 그냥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어, 따라서 a 마이너스 b는 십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